민기, 음, 에, 민기 어디 가?
산책하러 갔다 올게. 뭐야, 불이. 와, 유튜버네. <laughs> 저거 킨 거 보소. 와, 저 몽롱한 상태. 더 자.
언제 올 거야?
열 시 맞춰서 올게.
응?
아,
한 시간만 하다 와.
알겠어. 천천히 갔다 올게.
조심히 갔다 와.
알겠어.
음,
어, 잘 자.
음.
너 비밀번호 안 바뀌었지?
뭔 비밀번호?
집 비밀번호.
어?
집 비밀번호 안 바뀌었지?
야, 너 우리 집 비밀번호 알아?
네가 알려줬잖아.
뭔데?
작년에.
뭐지? 전화해. 갔다 와.
죽도 줍니다. 저희는 만두도 시켰어요. 만두 반반. 드디어 끓기 시작하는구만. 와, 면 진짜 많아. 어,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? <laughs> 네. 아, 안에 바지락 꽃게. 오케이. 아, 너무 깨끗해. 이런 모습. 어, 근데 기름이 새는 줄 알았어. 근데 기름 냄새 너무 많이 난다.
아유, 괜찮아.
즐게 떠나지 마. 애절 미쳤다. 뭐. <laughs> 아니 근데 제 제가 좀 안 이쁘게 나오네.
그러니까
와! 아니 소리는 지울 수 있거든.
음 그래. 마음껏 불러.
그래서
마음껏 질러.
네, 시원하다. 야, 이 길 너무 예쁜데? 지금 하늘
그러니까 진짜 예쁘다. 어,
무슨 일이야?
난 그런 걸 좋아하는데.
로맨스?
어, 근데 그런 거는
나이 들었다고 따뜻한 아메리카노 마시는 민깅이.
맞아. 인정하기 싫지만 인정해야 돼.
View 미쳤죠?
이쁘다.
아니 이게 원래 토끼 그립톡 있어야 되는데 그건 없고 지금 이 접착 그거만 이분 겁니다. 이 민깅 씨 거라고 이게 대단하시네요 진짜로. 이걸 이로 이게 날라간지도 몰랐대요. 대단해요.
눈이
와 미쳤어 미쳤어.
자랑축제가 펼쳐질 예정입니다. 다양한 즐길거리, 볼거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
이게 맞나?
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
얘 나오는데 허리까지 어 찍고 있는데 찌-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?
이상 보령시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허리까지만 나오는 거 맞아?
씨 어쩜 좋아.
<laughs> 나오는데 허리까지 어 찍고 있는데 찌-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?
말씀드렸습니다.
환상인데요?
짠. 진짜 춥다. 진짜 너무 추워요.
뭐, 목도리가 지금 다 벗겨졌고요.
그러네요.
눈 같아, 눈. 하나, 둘. 야, 돌, 돌. 근데 진짜 우리 멀리 떨어져 걷는다.
아, 여기 발자국이.
아니, 이게 아닌데? 예쁜 발걸음인데? 이거 아닌데? 노래 너무 좋은데? 쿵쿵 가슴이 왜 이렇게 막 뛰니? 쿵쿵. 쇼크탄 것 같아, 진짜.
어, 잘 어울린다.
야, 너 핸드폰 조심해라.
어, 어.
안 떨어지게. 어야, 가래. 아, 이게 슬러시가 천국이에요? 어, 오, 오.
그 카메라. <laughs>
저희는 이제 조개구이를 먹으러 갈 거예요. 아! 조개구이 집으로 달려가고 싶은데 잠깐만, 차와, 차와. 응. 아, 고마워. 민깅 씨가 지금 찍어주고 있어요. 너무너무 고마워요.
아, 술도 안 먹었는데 이런 텐션이. 아휴.
이조 여기 맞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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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가서 오른쪽으로.
아, 저쪽으로 가야 된다, 우리. 자, 고! 그만 찍. 어, 노래가 꺼졌어. 네, 나한테 초점 고정시켜놔가지고 너가 블러 처리되네. 지금 웨이팅 중입니다. 스무 팀 있었는데 지금 몇 분 지났죠? 빨리 시간 한번 켜주세요. 여섯 시 오십 분이 우리 여기 몇 시였지? 한 삼십 분쯤 왔는데 열세 팀이 나갔어요. 회전율 최고. 저번에 왔을 때는 거동이 없었던 것 같은데. 뭐야? 다정해, 뭐야? 완전히 소용돌이지요? 너무 반갑네요. 저와 대청 와주셔서 감사해요.
경비상.
원샷인가요?
어?
원샷인가요? 어. 반샷만 하세요. 네. 저는 원샷 할게요. 자, 짠, 짠.
가라. 가라.
원샷.
오, 잘 까고 있네.
완전. 근데 여기 난리 났지요? <laughs> 여기 난리 났어요. 이거 물로 한번 씻고 싶어 여기. 아 진짜 카메라 너무 좋아.
폰 비싼 거 산 보람이 있네. 됐어.
조개는 말이죠. 이렇게 흔들흔 어 흔들흔들 거릴 때 흔들흔들 거릴 때 먹으시면 안 돼요.
네 얼굴은 찍지 말고.
이게 물이 자작자작 지금 하잖아요. 이 물이 완전 없어져서 건조해질 때 드셔야 됩니다. 지금 봐요. 지금 먹으면 탈 나는 거예요. 바로 노로바이러스의 장염에 지금 뒤지는 거예요. 이렇게 먹으면. 아시겠죠? 이상 조개구이 강이었습니다.
야무지다. 끝.
해물라면 시켰습니다. 좋아요.
좋아요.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좀 더러운데 괜찮아?
어, 괜찮은 것 같아. <laughs> 야, 너무 맛있겠다. 꼬들꼬들해 보여.
어.
근데 여기는 바지락이 양옆으로 붙어가지고 좀 별로다.
아, 그래도.
아니 봐봐. 우리 입을 꼭 다물고 있어. 좀 별로야. 빡빡 떨어져야 되는데.
그치, 그치, 그치. 딱 익혀야 되네.
깝, 깝깝해.
깝깝해?
뭔지 알지?
알지?
옆 테이블에서 건너온 키조개씨. 성은 키, 이름은 조개씨. 키조개씨. <laughs> 크리스마스.
어.
아니 근데 너 가져가. 와, 내가 삼 등을 뽑아가지고 지금 크리스마스 티스푼을 받았는데 진짜 미쳤죠. 대박이야. 완전히 미쳐버렸어 지금. 아니 민깅이 줄까? 민깅이 갖고 싶어?
민경이 주면은 좋지요.
아 진짜로? 그럼 너 가져.
어, 개꿀.
진짜로 진짜로. 나 근데 이런 티스푼 이런 거 있어. 그리고 민깅이는 어차피 일월 달에 우리 집 올 거기 때문에 <laughs> 필요하면 빌렸으면 돼.
공유, 공유, 공유. <laughs> 쉐어해.
<laughs> 어.
쉐어하우스야, 거의.
<laughs> 진짜 이거 민깅이 그럼 들어.
맞아. 어, 감사, 감사, 감사.
민깅이가 들어. 민깅이 거니까. 아, 야, 나 삼 등 뽑았다 내가.
아, 나 진짜 티스푼 없었는데 고마워.
아, 레알 나, 나 무조건 육 등이다 생각하고 이거 뽑았는데 미쳤다.
감사. 아, 육 등까지 있었어?
오!
야, 너 운 존나 좋다.
야, 완전 나 삼 등 보자마자 기절했잖아.
행운해가지고. 미쳤네?
잠깐, 잠깐 일 초 정도 기절했었어.
개, 그지.
잠깐 너무 멋있다.
거짓말.
Santa tell me. <laughs> 아, 비커랑 짜네. 대박이야.
아직 덜 취해가지고 이 정도 음악은.
정신이 있었나? 야, 사진 한번 찍고 갈까? 와이퍼 감성. 맛있어? 이렇게 눈이 와요. 눈이 안 보이지, 안 보이네. 저 내리는 게 눈입니다. 미쳤는디? 아, 고구마순 너무 맛있겠는데? 고구마순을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?
고사리순.
고사리순인 줄 알고. 근데 너무 이상했어.
오감이. 쑥 내려가요?
좋네. 와, 진짜 고춧가루의 칼칼함인데?
쑥 내려와. 근데 진짜 맵다.
음.
네. 그래서 맛있어. 응, 그리고 진짜 맛있어, 자기.
음. 음, 음, 음.
응,
맛있어.
응. 역시.
이렇게 매콤하지 않았어.
음,
음? 뭐야, 나. 속 안 좋다고 한 거 맞아?
풀리는 거지. 아까 그 탱크보이 덕분 아니야?
응?
<laughs> 탱크보이 덕분 아니냐고.
그런가? 좋지, 탱크보이.
진짜, 갈배.
음.